안녕. 어디가? 왜 차도에 있지? 넌 누구니? 차를 쫓아가려는 건가? 이름표 없나? 이 동네 사는 앤가?
<laughs> 진짜 귀엽다.
집이 있나 좀 보자.
네. 데리고 가요?
네 자리에 앉고 타봐.
네.
근처에 집이 없어 보이는데. 어? 저기 개가 한 마리 더 있는데? 여기 사는 앤가? 얘는 뭐지? 아, 여기 집이 있다.
쟤는 되게 깔끔해 보이는데?
아, 여기 사는 앤가 보다.
아,
아저씨! 이 강아지 아저씨네 강아지예요?
이 개 아니에요?
아니요. 저는 유기견인 줄 알고 큰일 날 뻔했네. 괜히 주인 있는 게 훔쳐갈 뻔했네.
<laughs>